저는 제 사랑하는 것들을,
교통수단을, 화장품을,
술자리를,
밥을,
시간을,
전자제품을, 효도를,
가족을,
아침잠을,
생일 선물을, 취미를, 덕질을, 카페에 가는 걸,
식사의 질을,
연애를,
수면 시간을 포기했습니다.
생활을 할 때 돈이 많이 필요한 거죠.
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의식주의 세 가지는 자취를 하는 입장에서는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비용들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나가는 비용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총괄적인 여가 비용까지를 이제 생각을 하면은 생각보다 그 대학생 한 사람이 살아가는데 사용하는 비용이 정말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무래도 사람이 좀 여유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누가 뭐 밥을 같이 먹자고 하더라도 아 미안하다고 못 나갈 것 같다, 그냥 이런 식으로 자꾸 사람이 좀 위축되니까 내 스스로 약간 자신감이라든가 자존감 이런 문제로도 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
돈을 아끼거나 벌기 위해서 어떤 걸 했는지.
방송국에서 한 1년 정도 일을 했었어요. 주급 형식이었거든요. 근데 다음 주에 서류의 문제로 돈이 한 주 밀린 거예요. 월요일에 아침에 딱 통장을 보면서 출근을 하는데 16,500원 이렇게 남아있었던 거예요. 그땐 진짜 아침 일단 안 먹어. 점심 되면 이제 거기 회사분들이 많이 사주세요. 얻어먹고 저녁에 돌아와서는 엄마가 챙겨준 쌀과 반찬으로 <laughs> 밥 지어 먹고, 그리고 출퇴근할 때 무조건 자전거. 일주일 정도 버티다가 아빠한테 전화를 바로 했어요. 긴급재난지원금 좀 신청하려고 하는데요.
집에 오랫동안 안 가고 하면 부모님은 반응이 어때요?
부모님이 굉장히 서운해하세요, 사실. 하루에 전화 한 번 못 드려도 서운해하시는데 나가 사는데 뭐하고 사는지도 모르고 집에도 안 오고 하니까 걱정을 많이 하시죠.
알바를 하다 보면 시간이 거기에 투자가 되잖아요. 그럼 포기하게 되는 것들이 또 혹시 있을까요?
친구들과의 일상도 정말 많이 포기합니다. 친구들과 거의 노는 시간이 적고.
이런 거라고 하면은 사실 인간관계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새로운 인간관계를 시작할 그 자리를 잃었다? 좀 이렇게 생각해요. 대학 생활에 가보면 이제 행사 같은 거 하면 다 뒤풀이 하고 보통 거기서 친해지고 인간관계를 쌓거든요, 보통은.
알바로 인해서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미 친해진 친구들하고만 놀게 되는 것 같아요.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거에 대한 여유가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? 친구 사귀는 법을 이제는 까먹은 것 같다.
제가 지금 과 대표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불러주시고 항상 지출이 많았어요. 학기 초반에는 아 괜찮겠지, 그냥 뭐 나가면 되지 뭐 이러고 다 덥석 물어서 나가고 그랬는데 지출이 이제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올라가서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계속 만나려면 아무래도 내가 시간을 할애해서라도 알바를 해야겠다. 그래서 알바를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경제적 여유가 있었다면 어떠한 대학 생활을 보냈을 것 같은지?
자격증에 대해서 많은 거를 해봤을 것 같습니다.
방학 때 일을 안 하면은 고향 친구들이랑 같이 해외여행을 좀 길게 다녀보고 싶습니다.
있었다면은 아마 좀 여행을 자주 갔을 것 같다는 거? 여행을 자주 가고 좀 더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.
다른 과나 동아리 같은 거에서도 사람들이랑 같이 더 많이 만났을 것 같아요.
다른 배우고 싶은 것들 여러 가지들 많이 학원 다니면서 배웠을 것 같아요.
네, 마지막으로 이거 보고 계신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제가 생각했을 때 학점과 그리고 대외 활동, 공모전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한 번에 병행하기에는 대학생의 삶이 조금 너무 팍팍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조금 한꺼번에 누릴 수 있는 공모전이나 대외 활동 이런 부분에서도 되게 많은 돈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. 이런 부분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,
본인이 나중 갔을 때 경험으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아르바이트를 했으면 좋겠고, 뭐 그게 안 된다면 다양한 사람 만나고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쪽에서 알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뭔가 돈이 생기면 저를 위해서 쓰는 저의 취미생활이나 제 미래의 것들, 저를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곳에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앞으로 그럴 예정입니다. 여러분도 파이팅!
돈이 없어도 지금 우리 나이는 창피하지 않을 수 있는 나이인 것 같아요. 너무 지출이 많아서 절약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 약간 돈이 없어서 자신감이 뭐 없어서 약속을 미루거나 이러는 경우도 <laughs> 종종 보거든요. 그렇게 우리 나이는 창피할 나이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<laughs> 재밌게 놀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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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컷.